안녕하세요. 동양공기조화입니다. 벤츄레이터를 통해 외부 바람이 역풍되는 이유에 대해 설명하고자 합니다. 가장 먼저 알아야 할 점은 공기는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만 이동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자연법칙에 의거한 부정할 수 없는 진리입니다. 고기압은 간단히 설명하여 무겁고 차가운 공기입니다. 저기압은 간단히 설명하여 가볍고 뜨거운 공기입니다. 고기압이 무거운 이유는 공기의 양이 많기 때문에 무겁습니다. 고기압의 공기가 데어져 공기의 부피가 커져 가벼워지며 저기압으로 바뀌게 됩니다. 다시 한번 풍선의 양초를 통해 가열하면 풍선의 내부 공기는 뜨거워져 점점 팽창하게 됩니다. 즉 고기압이었던 풍선 내부의 공기가 뜨거워져 팽창하며 저기압으로 된 것입니다. 공기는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만 이동합니다. 이를 바람이라고 하죠. 이제 바람이 벤츄레이터를 통해 역풍되는 이유가 설명이 됩니다. 차갑고 무거운 저기압의 공기는 굴뚝에 설치된 벤츄레이터를 통과하며 상대적으로 따뜻하고 가벼운 공기와 만나게 됩니다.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이동하는 자연현상에 의해 자연적으로 역풍되게 되는 것입니다. 역풍이 되며 발생하는 문제로 저기압의 바람과 고기압의 공기가 만나게 되어 웅, 웅 울리는 공명음을 일으키게 되며 뜨거운 공기와 차가운 공기가 면에 만나 결로 현상을 일으켜 레인지후드, 화장실 환풍기에서 물이 떨어지게 만들며 차가운 바람의 유입으로 실내 온도를 떨어뜨리는 문제를 들 수 있습니다. 모든 문제는 외부에서 불어온 고기압의 바람이 벤츄레이터를 통과하며 발생하게 된 원인입니다. 역풍이 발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선 외부의 바람을 막아줄 수 있는 제품을 선정하여 설치하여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문의는 언제나 환영합니다. 동양공기조화 주식회사였습니다.